이거 너무 귀엽잖아. 이거 세미가 써준 거.
잘 썼어.
어, 맞아.
직업으로서의 소설가. 아, 여기도 막 쌓여있어가지고. 가볼까? 짠! <laughs> 어떻게? 우리 카메라 보고 말하기 해볼까?
니부터 해봐.
못하겠어? 안녕하세요. <laughs> 오늘은 7월을 맞이해서 상반기 책 결산을 둘이서 얘기를 그냥 편하게 나눠보면서 책 읽었던 거 기억 한번 되살려보고 좋은 책이 있으면 소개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결산. 음.
너무 어색한가? 그냥 둘이서 대화하는 걸로 하자.
화이팅. 어.
<laughs> 이거 두 개는 내가 읽은 거? 여기 두 개.
이건 내가.
여기는 오빠가 읽은 거.
음.
제가 한 2배 정도 많네요.
대단해.
응?
난 오디오북 많이 들었어.
난 도서관에서 빌려서 읽은 것도 많아. 나는 이 앞에 항상 책 리스트를 쓰거든?
써놨어.
이 로이텀 사면 여기에 이게 인덱스 페이지가 있잖아.
음, 더 써놔야겠다.
근데 여기다 이제 몇 월에 뭐뭐 읽었는지 다 이렇게 쭉
음,
써놔, 이렇게. 그럼 나중에 기억하기가 좋죠.
음. 이 뒷면도 근데 보여주고 싶다.
오, 맞네.
이거.
오, 맞아, 맞아.
응,
열심히 읽은 흔적들이 붙어있어.
어.
제일 좋았던 책 하나씩 꼽아보자.
요거 중에.
두 권 뽑았나요?
예. 나는 우선 도시인의 월든이랑 마드리드 일기.
오, 최근에 읽은 것들이네.
아무래도 최근 게 좀 감흥이 월든이랑 도시인의 월든 중에 뭘 뽑을지 고민을 했단 말이야.
음, 음,
근데 월든은 워낙에 너무 유명한 책이고 난 프롤로그가 진짜 좋다고 생각하는데 물론 뒤에 좋은 글 많지만 프롤로그에서 이 책이 하고 싶은 말을 되게 잘했다고 생각해.
음, 음, 음,
어디에서 어떤 모습으로 살든 우리는 각자의 이유로 선택하며 살아가고 있다. 내 안에 있는 1,000개의 지역을 탐사하면서 똑같은 삶, 똑같은 순간은 단 하나도 없다. 깨어있는 한 우리는 자꾸만 새로운 나를 발견하게 된다. 이 세상에는 탁월하고 본받을 만한 이들도 있다. 하지만 그 누구도 자격이 있어 태어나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듯 삶 역시 유능함에 대한 보상이 아니다.
음,
이 세상에는 불완전하고 모호한 그대로 살아남을 공간이 있다. 이렇게 써있어.
음,
근데 이게 나한테는 되게 위로가 되는 거야.
음,
에세이지만 나는 철학서라고 생각해.
음. 월든도 그렇잖아. 음,
그리고 제목이 도시인의 월든인 이유는 여기서 계속 그 소로 얘기를 하거든. 처음부터 끝까지.
음.
자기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된 이유를 소로에서 찾아가면서 얘기를 하는 거라서 도시인의 월든인데 아무튼 이 책 정말 난 책을 사실 추천을 잘 하고 싶지 않단 말이야. 책은 내가 좋아도 남들은 안 좋을 수도 있으니까.
그냥 내한테 좋은 거고. 맞아. 어떤 사람한테 근데 좋을까? 이런 정도 말할 수 있잖아.
내가 좀 이 세상이랑 안 맞다 라고 느끼는 사람?
음,
쓸모가 있어야 되고 효율적이어야 되고 그런 걸 추구하는 세상에서 왜 나는 이렇게 독해지지도 못하고 막 돈 들어오면 열심히 일해야 되는 게 당연한데 그렇게도 못하고
동기부여도 안 되고 그런 거엔.
왜 이럴까 하는 고민을 하는 사람한테 마드리드 일기는 저번에
음, 스페인 서점, 스페인 책방.
스페인 책방 가서 산 건데 그냥 한 시기별로 이런 책이 있는 것 같아. 에세이, 여행 에세이인데 언제 펼쳐봐도 너무 좋고 너무 가고 싶게 만들고 그런 책 있잖아.
음, 음,
이게 마드리드를 가서 2개월 동안 이제 교환 작가로 지내면서 숙소를 제공받아서 거기서 글을 쓰는데 어학원도 다니고 거기 생활을 하면서 쓴 일기야.
음,
그래서 진짜 일기여가지고 안에 보면 날짜가 이렇게 매일매일 이렇게 그림, 사진이랑 같이 나와 있고 근데 사진이 또 다 예뻐.
음, 음. 도시의 애정이 있는 거지.
그리고 좋은 책이라는 정의가 되게 사람마다 다를 수 있는데 나한테 좋은 책 중에 하나는 글이 쓰고 싶어진 책이었고 이거 보고 나면 나도 한번 진짜 해보고 싶다 이런 생각 들고 하여튼 나는 너무 글이 쓰고 싶어지는 책이어서 좋은 책 중에 하나로 꼽았습니다.
예, 맞아.
그리고 우연히 만난 책이라서 더 좋다.
맞아. 우연이지.
오빠는 뭐 꼽았어? 하나만 고르라니까 <laughs> 못 고르겠다고 두 개를 골랐는데.
내가 얘기했던 부분이 잘려서 <laughs> 다시 찍게 되었고요. 이 두 권을 뽑았고요.
음.
이 떠나지 않고도 행복할 수 있다면 이라는 책은 우리가 영상 제목으로도 쓴 적이 있잖아. 심지어. 그지 그지.
아, 맞다, 맞다.
떠나는 이유에 대해서 이 오소희 작가는 그렇게 말을 한단 말이지. 불행했다.
음.
자기는 이 일상에서 불행이 있어가지고 여행에서는 그 불행에서 탈출하려는 것도 있었고 여행에서 뭔가 그런 행복을 찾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으로 이제 떠나려 했던 거고, 그리고 이 책이 나왔던 이 시기가 코로나 시기여서 이분이 아무리 떠나고 싶어도 떠날 수 없는 시기였고, 그래서 이분은 그때 이제 일상에서의 행복을 찾아보려고 한 거지. 그래서 뭐 집에 집중하고 좀 더 그 뭔가 가족과의 생활, 동네 주민들 막 이런 거에 집중하는 이제 이야기가 담긴 책이고.
원래 여행 작가시니까 그래서 저 책이 나온 게 되게 의미가 있는 것 같아.
여행 작가시지. 맞아 맞아. 오소희 작가가 발리에 갔을 때 요가원에 갔단 말이야. 천으로 하는 요가 그거 하는 상황에서 이제 페드로는 우리에게 그네를 해먹처럼 최대한 넓히고 드러눕게 했다. 넓어진 천으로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감싸게 했다. 자궁 속 태아가 되는 거라고, 고치 속 애벌레가 되는 거라고. 천이 연약한 생명을 감싸는 얇은 막처럼 부드럽게 전신을 감쌌다. 그는 우리에게 최대한 몸을 펼치고 힘을 주었다가 풀라고 했다. 그리고 말했다. 이제 항복하세요. 항복. 나는 싸우고 있지 않았다. 적어도 그렇다고 생각했다. 그런데 그 말이 갑자기 나를 세게 밀쳤다. 주저앉도록, 낮아지도록, 엎드리도록, 힘을 빼도록. 가장 편안한 자세로 그네에 몸을 맡기세요. 자유롭게. 지금부터 꼭 해야 하는 건 아무것도 없습니다. Intention. 오늘 당신을 여기로 오게 한 것들을 떠올려 보세요. 그때였다. 드디어 intention. 그것이 내게 훅 들어왔다. 썰물처럼. 오늘 나를 이곳에 오게 한 것들이 밀려와 나를 덮쳤다. 이게 여행인 것 같아.
맞는 것 같아.
그리고 이제 이 책인데 이 제목이 되게 아쉬운 책이고 나는 어떻게 행복할 수 있는가에 대한 얘기를 하는 건 맞아. 맞는데 이걸 딱 봤을 때 사람들이 떠올리는 내용들은 심리학 책 같이 생각이 들고 막 이럴 거 아니야.
어, 맞아, 맞아.
근데 그 얘기가 아니고 모두가 알고 있는 유명한 고전들에서 행복에 대해서 각자 이제 그 책들이 하는 얘기를 모아놓은 거거든.
결국에 인간한테 와닿는 이야기들, 그리고 인간의 내면에 들어간 이야기들에서 행복이라는 주제가 이제 떠날 수는 없는 것 같아. 행복 얘기를 할 수밖에 없는 것 같고. 그리스인 조르바 얘기가 나오거든, 여기서. 자유로워지는 방법, 그러니까 행복해지는 방법을 자신의 운명을 사랑하는 것. 상투적 표현이라 해야 되나? 아무튼 흔한 얘기잖아, 이게. 근데 이런 말들을 너무 잊고 산단 말이지. 뻔한 말이고 쉬운 말인데 다시 그거의 소중함을 알게 해준다, 그런 말들. 그냥 좋은 책이었다. 쉽고 재밌었다. 그리고 고전을 다시 좀 읽어보고 싶게 만들어줬다. 그리고 이거 보고 나서 이 네루다 우편 배달부 이거 사서 읽었거든.
이거 되게 재밌게 읽었잖아.
너무 좋은 책. 너무너무 좋은 책.
나 안 읽었는데.
그냥 엄청 재밌어. 엄청 재밌고 뭔가 와 막
아, 진짜?
사에기 사에기 내가 앞으로 간다.